안녕하십니까, 복이아빠입니다. 예, 지금 오늘이 시월 십팔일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<clears throat> 아유, 오늘이 목요일입니까? 금요일입니까? 금요일이네요. 아, 어제 상차에는 대전 가는 철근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하차하러 출발했습니다. 대전까지는 대구에서도 뭐 거리가 그렇게 뭐 얼마 되지도 않는 것 같아서 집에서 자고 지금 새벽에 일찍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음, 감기가 걸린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목이 잠기고 목이 칼칼하게 아픈 게 감기가 걸린 것 같네요. 아, 아,
전방에 도로 폭이 좁아집니다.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저는 지금 이제 칠곡 휴게소 들러가지고 차 안에 쓰레기 좀 비우고 정리 좀 할 거 하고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. 어, 해가 또 이제 뉘엿뉘엿 이제 올라오려고 하네요. 아, 해 뜨는 것도 봐야겠네요. 저는 이제 하차지로 출발하겠습니다. 아직 화물차들이 많습니다. 주무시고 계시나? 음. 이제 서대전 빠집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사 점 오 미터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.
서대전 톨게이트 내려서 거리는 그렇게 안 머네요. 하차지가 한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?
주의하십시오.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.
톨게이트가 많이 가깝습니다.
요금은 만 삼천사백 원입니다. 하이패스 차로는 일, 삼 차로입니다.
시간이 아직 일러서인지 모르겠는데 어플 보니까 충남권이나 충-, 가까운 충북 쪽으로도 짐이 없습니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 사 점 오 미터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. 주의하십시오.
내려가는 짐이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.
일단 아직 시간이 이르니까
요금은 만 삼천사백 원입니다.
저 하차하고 나서 또 짐 봐야겠죠.
하이패스 차로는 일, 삼 차로입니다. 안전속도 이하로 서행하십시오.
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만 삼천사백 원입니다. 이어서 오른쪽 도로입니다.
요금은 만 오천칠백 원입니다.
여기가 복잡하니까 일단 차를 저기다 집어넣어 놓고 차 나간 다음에 여기다 해야 돼요.
더 들어가, 더. 더 들어가, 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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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지금 여기 대전에 철근 하차하고 지금 짐 잡으려고 대기하고 있는데 지금 시간이 지금 점심시간이 지났습니다. 오후 한 시 이 분. 아, 짐 없습니다. 없어. <laughs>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. 아, 참. 또 금요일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이제는 금요일이 주말 분위기지 않습니까? 그래가지고 뭐 어플에도 짐도 많이 안 올라오고 짐이 없네요. 일단 계속 짐을 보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제가 지금 전북까지 보고 있습니다. 없습니다. 없어. 아, 전북 익산 내일 차이네. 아, 참. 짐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